수열 AN이 1, 2 플러스 4, 3 플러스 6 플러스 9, 4 플러스 8 플러스 12 플러스 16 이런 식일 때 1부터 10까지 AK의 값을 모두 더하시오. 우선 AK가 어떤 규칙을 갖는지 살펴봅시다. A1은 1입니다. A2는 2 플러스 4, 그러니까 2로 묶으면 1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A3는 3, 6, 9, 그러니까 3으로 묶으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A4는 4, 8, 12, 16, 그러니까 4로 묶으면 1, 2, 3, 4 이런 꼴입니다. 그러니까 AK는 K, 2K 뭐 이런 식으로 해서 K제곱까지. 그래서 K로 묶으면 1 더하기 2 더하기 K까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K 곱하기 2분의 K, K 플러스 1. 그래서 2분의 K 세제곱 플러스 K제곱이 됩니다. AK가. 그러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를 구하시오 라는 말은 K는 1부터 10까지 2분의 K세제곱 플러스 K제곱을 구하라는 얘기고, 2분의 1을 앞으로 보내고 K세제곱 공식에 의해서 10, 11의 제곱, K제곱은 6, 10, 11, 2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은 산수니까 각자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